MBTI 왕국 5화 잇티제만 사는 나라. 잇티제 나라, 잇티제만 사는 나라 이야기. 딱딱 떨어져 있는 체계적인 것을 선호. 정확하게 나눠져 있는 깔끔한 도시는 처음 가본 사람도 쉽게 길을 찾을 수 있음. 원리 원칙을 중시함. 한번 정해진 규칙은 어기지 않음. 남에게 피해주는 사람이 거의 없음. 이건 내가 맡은 일이니까 다 끝내고 가야겠다. 약속한 거니까 당연히 해야지. 각자 맡은 일에 책임을 다함. 후보들은 철저하게 실천 가능한 공약을 발표함. 공약 이행률 100%. 책임지지 못할 공약을 말하지 않음. 대통령 선거일. 선거날은 복잡하지 않도록 시간대별로 나눠서 투표장에 옴. 난 1시 타임이군. 난 3시 타임이군. 배정된 시간에 정확하게 투표함. 열심히 하겠습니다. 용건만 간단히 전달함. 조별과제는 거의 없음. 각자의 사생활을 존중. 회사도 각자 일하는 공간이 나눠져 있음. 대부분 개인 업무 위주로 진행함. 팀장님 결재를 받아오세요. 팀장님 출장 가셨는데 어쩌죠? 그래도 결재가 필요하니 어쩔 수 없죠. 조금 불편하더라도 주어진 방식대로 해결함. 정해진 규칙을 깨려고 하지 않음. 퇴근 시간이군. 수고하셨습니다. 친구 모임. 지금 가는 중인데 사고가 있어서 15분 정도 늦을 것 같아. 알았어. 용건 위주로 연락함. 무슨 사고였어? 차량 고장이었어. 레스토랑. 런치 주문 마감 시간 2시 30분. 도착 시간 2시 33분. 런치 주문이 마감되었습니다. 식당은 오픈 시간과 마감 시간이 정확함. 휴가 일정도 미리 공지함. 어쩔 수 없지. 저녁에 다시 올까? 휴지통이 없어도 아무도 쓰레기를 길가에 버리지 않음. 거리는 매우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음. 규칙을 어기는 자가 있다면 추방을 논의할 정도로 심각한 사안으로 처리함. 규칙을 따르는 정직한 이티제의 나라입니다. 6편의 계속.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